예, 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TV 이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소음 적축 레오폴드 NP900RBT, 이게 무선입니다. 근데 블루투스라고 해서 무선이지만 유선도 가능한 유무선 겸용 저소음 적축 기계식 키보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소음 적축이 있고요. 밑에는 제가 기존에 썼던 유선 갈축입니다. 이건 갈축, 이건 저소음 적축, 이건 유무선. 왜 색깔이 똑같으냐? 저소음 적축인데 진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색깔이 이것밖에 없었어, 저소음 적축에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색깔로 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똑같은 게 이렇게 많아요, 저는 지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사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위쪽 키보드가 저소음 적축 유무선 키보드입니다. 무선은 블루투스를 사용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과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기존 갈축입니다. 유선 갈축이고 이거는 유무선 블루투스. 그리고 유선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USB-C 케이블 단자가 있고 배터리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블루투스 스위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유선으로 쓸 생각입니다. 가장 중요한 키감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갈축은 여러분들이 대충은 아시겠지만 이 저소음 적축은 정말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해요. 그러니까 membrane 정도의 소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걸리는 느낌이 없어요. 리니어입니다. 정말 걸리는 느낌도 없고 소음도 적다. 대신에 단점은 뭐냐? 정말 기계식 키보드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기계식 키보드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고 membrane 누르는 듯한 느낌? 그래서 재미가 없다. 이 저소음 적축 키보드는 제가 18만원 주고 구입했는데 이제 사자마자 좀 타건을 하고 많이 후회했습니다. membrane 느낌이랑 똑같아요. 별반 차이가 없어요. 기계식의 그런 경쾌함과 그런 손맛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냥 membrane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많이 후회했습니다. 대신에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진짜 적합하다. 이제 갈축 같은 경우는 경쾌하죠. 그리고 소음도 큽니다. 이거는 사무실에서 못 써요. 그리고 키압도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 저소음 적축에 비해. 저소음 적축은 무거워요. 그래서 오래 타이핑을 하게 되면은 손가락에 무리가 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무실에서 쓸 수는 있어요, 저소음이라. 근데 오래 타건을 하기에는 부적합해요. 너무 무거워. 눌리는 키압이 많이 무겁습니다. 걸리는 느낌도 없어가지고 무조건 끝까지 들이밀어야 돼요.
걸리는 느낌이 없어요. 리니어라서 걸리는 느낌이 없고, 그리고 이거는 걸리는 느낌이 있어서 구름 타법이 가능한데 이거는 조금 힘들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건 갈축입니다. 경쾌하고 가볍고 걸리는 느낌이 있고 손맛이 있다. 저소음 적축입니다. 소음이 적다, 무겁다, 걸리는 느낌 없다, 손가락에 무리가 간다. 그리고 membrane 느낌이 난다. 정말 손맛이 별로다. 그러니까 이게 저소음 적축은 말 그대로 저소음이고 사무용 이외에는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저소음 적축 구하기가 힘들어요. 좀 안 팔리나 봐. 이 갈축만큼 타건감과 경쾌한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제가 청축, 갈축, 적축, 저소음 적축 다 써본 결과 레오폴드는 갈축이 가장 손맛이 좋아요. 예, 컴퓨터에다가 연결한 모습입니다. 무선이지만 제가 유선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유선으로 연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Num Lock 버튼이 들어옵니다. 그 전에 이제 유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었어요. 이 불이 없었습니다. 램프가 위에 있지 않고 이 안에 박혀 있었는데 지금은 직관적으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Num Lock 버튼 이렇게 초록색 들어오고, 스크롤 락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Caps Lock 누르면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그전에는 이게 램프가 없었습니다. 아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없어요. 근데 이 유무선 버전에서는 이 램프가 박혀 있다. 이거 얼마나 한다고 왜 이렇게 지금에서 넣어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소음이 나질 않는다. 사무용으로는 끝판왕이다. 끝.